안녕하세요, 여러분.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이때 이천이십오 년 일본의 벚꽃이 피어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올해는 예년보다 조금 앞당겨진 개화 시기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일본 전역이 분홍빛 물결로 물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와 가고시마에서는 삼월 이십이일에 첫 벚꽃이 피어나기 시작해 삼월 삼십일쯤이면 만개의 장관을 이루게 됩니다. 도심 속 후쿠오카 성터와 마이즈루 공원, 그리고 아타고 신사와 니시공원에서는 그윽한 역사와 함께 벚꽃이 어우러진 모습을 감상할 수 있지요. 넓은 우미노나카미치 해변공원과 노코노시마 아일랜드 파크에서는 벚꽃과 유채꽃이 함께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풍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후쿠오카와 가고시마는 봄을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여행지로 추천할 만합니다. 오사카와 교토에서는 삼월 이십칠일에 벚꽃이 피기 시작해 사월 사일경 만개하게 됩니다. 조용한 전통의 도시 풍경 속에서 조폐국 벚꽃길은 일 년에 단 한 주 동안만 특별히 개방되는 곳으로 여러분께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사카성 공원에서는 성곽과 수백 그루의 벚꽃나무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장면을 연출하고 기요미즈데라와 철학의 길, 엑스포 칠십 기념공원에서도 여유로운 산책과 함께 벚꽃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고야에서는 삼월 이십사일에 벚꽃이 피어나 나고야성의 웅장함과 어우러진 환상적인 포토스팟을 비롯해 야마자키가와 강가, 메이조 공원, 츠루마 공원, 시로토리 정원 등 도심 속 곳곳에서 벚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쿄 역시 삼월 이십사일 개화를 시작으로 우에노 공원의 벚꽃놀이, 메구로강의 야간 라이트업, 이노카시라 공원의 감성적인 연못 풍경, 스미다 공원과 치도리가우치 공원의 특별한 경험들을 통해 도시 전체가 축제 분위기로 물들게 됩니다. 한편 북쪽으로 눈을 돌리면 아오모리는 사월 이십일에 벚꽃이 피어나고 사월 이십칠일에는 만개를 맞이합니다. 히로사키 공원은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벚꽃나무들이 모여 있어 일본 최고의 벚꽃 명소로 손꼽히는데요. 조용한 다테노 공원과 아시노 공원에서도 벚꽃 터널을 걸으며 사색에 잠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홋카이도의 삿포로에서는 사월 삼십일에 벚꽃이 피어나 오월 초까지 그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나카지마 공원, 마루야마 공원, 오도리 공원, 모리마치 오니우시 공원 등 삿포로의 여러 명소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행을 계획하실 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벚꽃 개화 시기는 기온과 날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출발 전에 일본 기상청이나 현지 벚꽃 예보 사이트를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이어지는 일본의 골든위크 기간에는 숙박과 교통편, 예약이 어려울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벚꽃 시즌에는 스타벅스의 벚꽃 라떼, 벚꽃 모찌, 벚꽃 맥주와 같은 한정판 상품이나 각종 축제가 열리니 여행 중 특별한 맛과 추억도 함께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본의 벚꽃은 여러분께 잊지 못할 봄의 추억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각 지역마다 특색 있는 명소와 일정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올봄 일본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봄날이 벚꽃처럼 화사하고 아름답기를 바라며 오늘 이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